어? 왁싱? 야, 그거 좀 민망하고 그런 거 아니냐?
야, 뭐가 민망해. 왁싱도 미용이지.
아니, 그래도 좀 그 미용이 뭐 거기 미용이잖아.
야, 머리 자르는 거랑 턱수염 자르는 거랑 똑같은 거야.
야, 나선욱, 너 좀 유명해졌다고 너무 관리받고 그러는 거 아니냐?
<laughs> 아니, 뭘 내가 유명해져.
왁싱 해주시는 분이 너 알아보고 그러면 어떡하냐?
와, 씨, 생각도 못했다.
어머, 선욱님! 저 완전 팬이에요.
진짜 생각 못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저 나오시는 거 진짜 하나도 안 빼고 다 봤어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제가 오늘 안 아프게 잘 해드릴게요.
네.
민망하다. 너무 민망하다.
그 선생님 혹시 얼마나 걸릴까요?
아, 이거 처음이셔가지고 좀 걸릴 거예요. 털도 좀 굵으시기도 하고.
아, 예, 그렇구나.
역시 구구대장.
예?
자, 그럼 뗄게요. 아프시면 인형 꽉 잡으시고요.
예.
하나, 셋. 자, 어때요? 여기는 별로 안 아프죠?
예, 괜찮아요.
오, 역시 구구대장.
그놈의 구구대장.
어떻게 그렇게 성대모사를 잘하세요?
아, 이게 또 연습하다 보니까 뭐.
최근에 서장훈 씨 성대모사 하신 거 있잖아요. 저 그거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저 혹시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?
뭘요?
서장훈 씨 성대모사.
지금요?
예.
그건 좀. 알겠습니다. <laughs> 예.
진짜요? 진짜 해주시는 거예요?
예.
나도 모르게 한다 그랬네. 고문이 이런 원리인가?
어떻게 저 벌써 웃겨요. <laughs>
아, 짧게 해드리겠습니다.
네네, 좋아요.
아유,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양희선, 희선이라고 해요.
이게, 야, 희선아, 네가 왁싱하는 게 뭐가 재밌니?
아, 진짜. 아, 대박, 너무 웃긴데요? <laughs> 아, 미쳤나봐, 진짜.
<laughs> 감사합니다. 오.
아프시면 참지 말고 소리 지르셔도 돼요.
예, 예.
아, 너무 착하신 것 같아요. 보통 이런 거 시키면 불편해하실 수도 있는데 바로 해주시고.
아유, 또 너무 팬이라고 하셔가지고.
근데 다른 사람을 웃긴다는 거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대단하세요, 선욱 씨.
아유, 아닙니다.
혹시
혹시
하나만 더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하나 더요?
아, 제가 너무 팬이어가지고 좀 그러시면 괜찮아요.
아, 예, 지금은 좀.
아, 죄송합니다.
아.
저 뭐 하나만 더 해드릴까요?
진짜요? 진짜요?
뭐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.
아, 이거 뗄 때 그 소리 지르지 마시고 그 구구대장 그 포효 소리 <laughs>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그 비명소리 대신에 포효 되게 창의적이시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
자, 그럼 제가 세드릴게요.
네.
하나, 둘, 셋!
이야! 이야! 이야!
아, 대박! <laughs> 어떡해, 나 이거 친구들한테 자랑해야겠다.
아니, 자랑까지는 예.
비밀로.
예, 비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저 근데 이 일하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선욱님도 만나고.
아이, 뭐 또 그렇게까지.
혹시
혹시 응? 마 10으로 왁싱하기 1주 전 베이. 에이. 혹시 그 나이가?
저 27살이요.
야, 27세.
영희.
야, 준비됐어?
영희.
씩씩하면 하는 거야.
영희.
예.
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, 덕분에.
예, 저 덕분에 즐거웠습니다.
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네.
야, 끝났냐? 어땠어? 어?
좋은 경험이었어. 근데 다음부터 안 하려고.
왜? 뭐 엄청 아픈가 보네?
여러모로 아파.
별일은 없었고?
그냥 뭐 방송에 나가서 썰 하나 풀 거 생겼어.
무슨 썰? 어?
저 혹시
예.
사인 한 번만 여기.
아, 아직 안 끝났다. 예.